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나요? 이천이십오 년은 정말 부자와 가난한 자를 가르는 해가 될 거야. 어쩌면 이 말이 섬뜩하게 들릴 수도 있지만 저는 이 예측이 단순한 경고가 아니라 우리에게 엄청난 기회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해요. 지금부터 제가 드리는 이야기에 귀 기울여 보세요. 우리는 이 격차 속에서 우리의 자리를 어떻게 만들어갈지 함께 고민해 볼 수 있을 거예요. 우리가 투자를 하다 보면 누구나 한 번쯤 이런 말 하게 됩니다. 아, 왠지 올라갈 것 같았는데 이럴 줄 알았으면 좀 더 담아둘 걸. 괜히 쫄았네. 근데 하루에도 가격이 이렇게 요동치는데 이걸 어떻게 들고 있냐고요. 결국은 갑바가 없어서 그렇습니다. 강한 심장, 단단한 멘탈이 있어야 투자 규모가 커졌을 때도 견딜 수 있어요. 무리한 투자, 무리한 레버리지, 시간에 쫓기게 되면 조금만 흔들려도 완전히 멘탈 나가버리는 거죠. 이천이십오 년 경제 전망을 보면요. 많은 전문가들이 K자 회복이라는 표현을 쓰고 있어요. 이게 뭐냐면요. 특정 계층이나 산업만 빠르게 회복하고 성장하는 반면 다른 계층이나 산업은 오히려 더 어려워지는 현상을 말해요. 쉽게 말해 부자는 더 부자가 되고 가난한 사람은 더 가난해질 수 있다는 무서운 전망이죠. 지금 현재도 상위 십 퍼센트가 전체 부의 상당 부분을 차지하고 하위 오십 퍼센트는 극히 적은 부를 소유하는 경향이 나타나고 있어요. 이 소득 불평등은 세대 간 부의 축적 격차까지 벌려놓을 수 있다고 합니다. 지금 미국만 봐도 상위 일 퍼센트 가구의 평균 소득이 하위 이십 퍼센트보다 무려 백삼십구 배나 높다고 해요. 정말 엄청난 차이죠. 그런데 우리는 이 상황을 그저 바라보고만 있을 건가요? 저는 아니라고 생각해요. 이 격차의 시대에 우리가 부자의 길로 들어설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죠. 자, 그래서 제가 자주 말씀드립니다. 한때 내가 비트코인 몇 개, 테슬라 몇 주 갖고 있었다. 의미 없습니다. 결국 그릇이 준비되지 않으면 잠깐 큰 자산을 가졌어도 결국 다 날아가고 자신의 그릇만큼만 남게 됩니다. 장기 투자자라면 위대한 자산을 오래 들고 가는 게 핵심입니다. 그건 단순히 리스크를 시간에 녹이기 위한 게 아니에요. 시간이 지나면서 그 자산이 남기는 안전마진이 쌓이고 우리의 그릇도 커져갑니다. 처음엔 몇십만 원 빠져도 머리가 띵했는데 어느 순간 몇천만 원 왔다 갔다 해도 무덤덤해지고 결국엔 수억 단위 변동에도 평정심 유지하게 됩니다. 그게 바로 단단한 갑바가 생긴 겁니다. 멘탈의 연금술에 나온 부자의 그릇, 빈자의 그릇 이야기를 해볼게요. 인생엔 두 가지 길이 있습니다. 첫째, 평탄한 길. 겉보기엔 쉬워 보여요. 근데 이 길은 사람을 약하게 만듭니다. 둘째, 좁고 험한 길. 문제도 많고 힘들지만 이 길을 가야 부자가 됩니다. 문제가 많아도 도망가지 않고 정면 돌파하고 그 문제를 에너지로 바꾸는 사람들, 그게 부자예요. 예를 들어서 그릇이 이인 사람이 사만큼의 문제를 겪으면 멘붕이 옵니다. 하지만 그릇이 팔이 되면 사 정도 문제는 그냥 지나가는 바람이에요. 즉, 문제가 큰 게 아니라 내 그릇이 작은 겁니다. 그래서 그 문제를 통해 내 그릇을 키워야 해요. 문제는 성장을 위한 조력자입니다. 이천이십오 년의 경제 전망을 보면 소득 불평등뿐만 아니라 자산 불균형도 더욱 심화될 거라고 해요. 상위 오십 퍼센트 가구가 미국 전체 자산의 대부분을 통제하고 상위 일 퍼센트가 전체 부의 상당 부분을 소유할 수 있다고 합니다. 게다가 신용 양극화까지 나타나서 저소득층은 신용 접근성이 낮아지고 고소득층은 프리미엄 카드 혜택을 누리는 경향이 심화될 수 있다는군요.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핵심은 해법에 집중하는 겁니다. 좌절감에 빠질 땐 문제만 보게 되는데 성공하는 사람들은 행동하면서 해답을 찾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하죠. 기왕 하는 거 멋지게 해보자. 피할 수 없으면 즐겨라. 내일 지구가 멸망해도 오늘 할 일은 오늘 하자. 그리고 루틴, 루틴이 있는 사람은 실패할 틈이 없습니다. 매일 정해진 시간에 일어나고 정해진 일을 반복합니다. 비가 오든 일이 망하든 계속합니다. 루틴이 없는 사람은 예측이 불가능하고 루틴이 있는 사람은 신뢰받습니다. 그게 차이를 만들죠. 제이와이피도 이런 말을 했죠. 같은 걸 매일 하는 건 지겹다. 근데 지겨운 걸 매일 이겨낸 사람이 결국 성공한다. 공부, 운동, 독서, 기본적인 것들 다 지겨워요. 근데 그걸 십 년, 이십 년씩 한 사람만이 정상을 찍는 겁니다. 투자는 더욱 그래요. 이천이십오 년의 부자와 가난한 자의 격차는 우리가 어떻게 투자하느냐에 따라 달라질 겁니다. 세계 경제를 보면 이천이십오 년에는 인구 이동이 활발해지고 아시아 지역의 지디피가 크게 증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미국은 여전히 초강대국으로 군림하며 중국과 인도의 경제 성장이 두드러질 것으로 전망되죠. 중국의 지디피는 현재에 비해 세 배 정도 늘어나 미국에 이어 세계 이 위를 기록할 것으로 예상된다고 해요. 이런 큰 흐름 속에서 우리는 어떤 투자를 해야 할까요? 장기적 우상향 구조의 자산을 꾸준히 모아가며 루틴을 지키고 지겨운 반복을 견디고 리스크를 시간에 녹여 수익으로 바꾸는 것. 이게 진짜 성공의 루트입니다. 그리고 씨앗 이야기. 성실한 농부는 씨앗을 계속 뿌립니다. 길가에 뿌려져도 새가 먹어도 돌에 떨어져도 가시덤불에 떨어져도 상관없이 계속 뿌립니다. 비옥한 땅에 떨어진 몇몇 씨앗들이 수백 개의 결실을 맺는 걸 알기 때문입니다. 이건 우리 투자랑 똑같아요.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씨앗을 뿌리고 있나요? 나만의 루틴, 지속 가능한 투자 전략, 예상 가능한 추진력을 가지고 꾸준히 전진해야 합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성공적인 장기 투자를 위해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네 가지. 첫째, 우리는 시간이라는 자원을 무기로 삼는다. 거대 자본이 못하는 장기 투자를 한다. 둘째, 내가 중간에 변심하지 않도록 강력한 마인드셋을 구축한다. 셋째, 인생의 희로애락 이벤트를 예측해서 각 시점에 맞는 투자 기간과 전략을 정한다. 넷째, 예측할 수 없는 리스크에 대비해 속성이 다른 자산 스무세 개로 분산 투자한다.
이게 바로 제가 비트코인, 테슬라, 서울 부동산을 함께 투자하는 이유입니다. 부동산은 베이스캠프, 주식과 암호화폐는 스노우픽, 장기 투자 정상으로 향하는 여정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한국 경제는 이천이십사 년에 비해 성장세가 다소 둔화될 것으로 예상되고 소비자 물가 상승률도 소폭 감소할 것으로 보여요. 이런 상황에서 이탈리아의 사례를 보면 흥미로운 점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전통적으로 부자 북부, 가난한 남부로 여겨지던 이탈리아에서 남부 지역의 경제 성장률이 북부 지역을 앞지르는 반전이 나타나고 있어요. 이유의 회복기금 지원과 인프라 투자 확대에 힘입은 결과라고 하죠. 이처럼 거시 경제 상황이 항상 한 방향으로만 흐르는 것은 아니라는 것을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이런 변화의 흐름 속에서 기회를 포착하고 우리의 그릇을 키워나가는 것이겠죠. 이천이십오 년은 우리에게 단순히 부자 vs 가난한 자라는 이분법적 구분을 강요하는 해가 아닐 겁니다. 오히려 우리가 어떤 선택을 하고 어떤 노력을 하느냐에 따라 우리의 미래를 결정짓는 중요한 전환점이 될 수 있다고 믿어요. 여러분, 이 모든 걸 실행에 옮기기 위한 첫걸음은 바로 끝까지 살아남는 것입니다. 전략이 아무리 좋아도 포기하면 소용없어요. 그래서 우리 함께 긴 여정의 동료로 계속 투자와 루틴을 이어갑시다. 구독자 여러분, 리스펙합니다.